샬롬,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2년 22번째 주 가정예배를 위한 말씀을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4장 8절에서 10절 말씀을 통해 행복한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 행복이 무엇일까요? 이 사전적 의미로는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껴 흐뭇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태로 살아가는 사람은 아마 드물 것입니다. 매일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이 우리의 기쁨을 뺏어갑니다. 그러니 행복한 삶을 산다는 것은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행복한 사람, 행복한 가정을 이룬 부부가 나옵니다. 바로 수넴 여인과 그 남편입니다. 이 부부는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밖에 없는 일반적인 원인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그들은 선한 일에 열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것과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게 무슨 관계냐 생각할지 모르지만 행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경 곳곳에서 선한 일을 하라고 하셨는데 이 부부는 하나님 말씀대로 열심히 선을 행하였으니 하나님이 이를 기뻐하시고 그 가정을 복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선한 일을 하는데 열심을 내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 부부에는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밖에 없었던 신앙적인 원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신앙적인 특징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삶의 중심에 두었다는 겁니다. 수넴 여인이 엘리사 선지자를 위하여 음식을 만들고 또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한 것은 단지 엘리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엘리사의 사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니 수넴 여인이 행한 일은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것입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음식을 만드는 것으로 엘리야 선지자의 사역을 도왔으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가정을 기뻐하시고 이 복을 주시겠습니까? 그런데 이들 부부에게는 원칙을 모으는데, 의견을 모으는데 원칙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두 사람의 생각이 다르더라도 하나님께 더 좋은 쪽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 부부는 신실한 신앙인이었기 때문에 선지자를 위하여 방을 만드는 것이 하나님께 좋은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것이 마음에 들지 않고 부부간의 생각이 다르더라도 하나님께 좋은 쪽을 선택한 것입니다. 현대 가정들의 문제 중 하나는 부부간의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가 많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의견을 또 받아들이는 것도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부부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 좋은 것을 택하는 원칙을 세운다면 부부의 의견은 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 좋은 쪽으로 의견을 모으는 가정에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셔서 그들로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결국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믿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부에 대한 믿음이, 그리고 확고한 믿음이 평안을 있게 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행복이 가득한 가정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실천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한번 나누어 보시고 또 한 주간의 기도 제목을 나누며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믿음 안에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나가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